아로마 테라피란? 수천 년 전부터 인류는 질병 치료에 향기를 이용했습니다. 향기와 약효가 있는 식물에서 추출한 essential oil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자연치유요법, 바로 아로마 테라피인데요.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되는 essential oil은 허브의 꽃이나 잎, 열매, 뿌리 등에서 추출한 100% 천연 오일로 향을 맡거나 몸에 흡수시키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약 4,000년 전 이집트 시대부터 사용된 essential oil은 고대 그리스와 페르시아, 로마 시대를 거치면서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아로마 테라피라고 처음 불리게 된 건 1937년 프랑스의 화장품 화학자 르네 모리스 가테보세가 화상 입은 손을 우연히 라벤더 오일에 담갔다가 치유 효과를 경험하면서부터였습니다. 이후 아로마 테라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었죠. 아로마 테라피의 작용. 향기가 뇌로 전달되기까지 단 0.2초. 후각을 거쳐 뇌로 전달된 향기는 우리 몸 곳곳으로 빠르게 퍼지며 균형이 흐트러진 곳을 찾아가 심신을 치유해 주는데요. Essential oil의 향기를 맡으면 엔도르핀, 세로토닌, 아드레날린 등의 호르몬이 생성되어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현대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아로마를 마사지와 목욕에 이용해 건강을 유지하도록 하거나 연고 형태로 만들어 군인들의 상처 치유에도 활용했다고 하죠. 이처럼 아로마 테라피는 우리의 몸과 피부에도 직접 작용을 하는데요. Essential oil의 효능과 마사지의 물리적 자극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림프액 순환 촉진과 면역 기능 강화에 도움을 드립니다. 또 피부 관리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상처 부위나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애터미 오가닉 아로마 테라피의 특징. 애터미 오가닉 아로마 테라피는 라벤더, 페퍼민트, 레몬 essential oil 총 3종과 캐리어 오일인 호호바 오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Essential oil은 100% 유기농을 사용하는데요. 유기농 essential oil은 일반 essential oil에 비해 항산화 기능이 높고 치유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기온이나 토양의 질, 일조 조건 등 원료 식물의 생육 환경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해마다 향기에 미묘한 변화가 나타나는 특징이 있죠. 캐리어 오일은 향이 강한 essential oil과 달리 식물에서 추출한 보습 오일입니다. 오일 특유의 약한 향이 나는데요. 어린아이도 사용 가능한 순한 오일로 건조한 피부에 탁월한 보습 효과를 줍니다.
Essential 오일은 고농도 오일이어서 피부에 사용할 때 희석해서 써야 하는데요. 이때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식물성 오일입니다. 피부에 쉽게 흡수되는 식물성 오일은 essential 오일을 피부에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해 캐리어 오일 또는 베이스 오일이라고도 불립니다. Essential 오일처럼 휘발되는 성질이 없기 때문에 고정 오일이라고도 불리죠. 캐리어 오일은 리놀렌산, 올레산 등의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 보호, 보습, 유연 효과가 뛰어납니다. 주요 오일로는 sweet almond, 호호바, 포도씨, 해바라기, 코코넛, 아보카도, 올리브, rosehip, 아르간 오일 등이 있는데요. 견과류 알러지가 있는 경우 호호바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애터미 오가닉 아로마 테라피의 5가지 특별함. 첫째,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세계적인 유기농 인증기관 프랑스 에코서트와 유럽의 까다로운 유기농 화장품 인증기관인 코스메비오에서 코스모스 유기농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둘째, 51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프랑스 전문 제조사에서 생산한 Made in France 오일입니다. 수준 높은 아로마 테라피 노하우로 formula의 안정성과 오일의 품질력을 보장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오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고품종의 식물로부터 얻은 섞음질 없는 100% 식물성 오일입니다. 자극적인 합성 화학 물질은 NO! 일반 품종이 아닌 순종 라벤더, 멘사 페퍼민트 등 고품질의 순종 식물로부터 추출한 오일로 저품질 제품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죠. 넷째, 안심할 수 있는 착한 formula입니다. 합성 물질은 물론 논란의 여지가 있는 성분도 넣지 않고 동물 실험 없이 개발 생산되었습니다. 다섯째, 하나뿐인 지구를 위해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여 지속가능 경영을 실천합니다. 애터미 오가닉 아로마 테라피 제품 소개. 단단한 자아를 위한 집중 에너지. 애터미 오가닉 라벤더 오일은 세계 1위 라벤더 생산국인 불가리아산 100% 유기농 라벤더 essential 오일입니다. 편안한 숙면과 심리적 안정, 항산화와 피부 케어 등 우리 몸과 마음의 휴식을 도와줄 수 있는 relax 오일인데요. 다만 라벤더 essential 오일은 심장 박동을 늦추고 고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혈압인 사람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임신 초기, 사춘기 남학생, 어린이에게도 사용을 주의하여야 합니다.
마음의 눈을 깨우는 활력 에너지. 애터미 오가닉 페퍼민트 오일은 청량한 에너지를 선사하는 refresh 오일입니다. 페퍼민트 세계 최대 생산국 중 한 곳인 인도에서 생산하는 최고 품질의 페퍼민트를 사용하는데요. 페퍼민트 essential 오일은 정신을 맑고 또렷하게 해주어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증진시켜 정신적 피로와 우울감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호호바 오일에 한두 방울 섞어 피부와 두피에 바르면 피부 진정 및 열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 구강 내 청결 유지 및 호흡기 건강 유지, 살균, 탈취, 해충 퇴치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데요. 주의할 점으로는 열에 민감하기 때문에 서늘한 곳에 보관하여야 하며 되도록 잠들기 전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7세 이하의 어린이, 임산부, 모유수유 여성, 당뇨, 고혈압, 간질, 심장질환자는 사용에 유의해주세요. 흩어진 에너지를 모으는 생기 에너지. 애터미 오가닉 레몬 오일은 긍정 에너지, 맑은 에너지를 선사하는 일명 스마일 오일입니다. 지중해 연안 이탈리아 해변에서 재배하는 최고 품질의 레몬을 사용하여 만드는데요. 레몬 essential 오일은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의 트러블 완화를 돕고 면역을 강화해 감기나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 산뜻한 기분을 유지시켜 집중력을 향상하고 정신적 피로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 한편 살균 효과가 뛰어나서 주방과 욕실 살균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심장이 약하거나 심장 질환자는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 피부 자극 요소가 있기 때문에 과민성 피부를 가진 경우에도 주의해야 하며 광과민성이므로 저녁이나 밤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피부에 바른 뒤 서너 시간은 햇빛 노출을 피하고 만약 낮 시간에 사용해야 한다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100% 유기농 스킨 오일. 애터미 오가닉 호호바 오일은 민감한 부위에도 걱정 없는 피부 친화 오일입니다. 호호바의 원산지인 남아메리카 지역에서 생산되는 최고 품질의 호호바 열매를 사용한 캐리어 오일로 essential 오일을 피부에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사용하는 보조 오일 역할도 하는데요. 남녀노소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이 가능하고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전달하고 피부 탄력에 도움을 줍니다. essential 오일과 섞어 얼굴, 몸, 모발, 두피 등 다양한 곳에 사용 가능한데요. 호호바 캐리어 오일은 오일 중 가장 안전한 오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오가닉 아로마 테라피, 이렇게 사용하세요. 일상 속에서 아로마 테라피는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로마 오일 마사지는 피부 촉각을 자극함으로써 엔도르핀을 생성하는데요. 이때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어지게 되면서 근육 통증을 완화해주고 피곤함을 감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마사지를 할 때 은은하게 퍼지는 향이 후각신경을 통해 기분을 좋아지게 하죠. 아로마 오일 마사지를 할 때는 호호바 오일 한두 스포이드에 에센셜 오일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 얼굴, 손과 발, 팔과 다리, 목과 어깨, 복부 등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됩니다. 향기 확산법은 공기 살균 및 정화, 긴장 이완, 피로 회복, 실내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데요. 전구 표면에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조명을 켰을 때 전구가 따뜻해지면서 향이 퍼지거나 접시에 깨끗한 물을 담고 오일을 네다섯 방울 떨군 후 접시 아래에 초를 켜 아로마 향을 공기에 퍼뜨리는 아로마 포트를 활용합니다. 인센스에 불을 붙여 연기를 내어 향을 퍼뜨리거나 디퓨저, 아로마 향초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흡입법은 가장 기본적인 아로마 테라피 방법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정신을 맑게 하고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데요. 흡입법에는 아로마 증기, 건식, 미스트, 스프레이, 연고, 수분과 향 흡입법 등 종류가 다양합니다. 전신욕, 반신욕, 족욕, 수욕, 좌욕 등 목욕을 활용한 아로마 테라피 방법은 에센셜 오일을 흡수하여 근육을 이완시키고 긴장 완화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는데요. 따뜻한 물로 인해 모공이 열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에센셜 오일이 몸 안으로 잘 흡수되는 것은 물론 호흡을 통해서도 흡수되어 긴장을 풀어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스킨케어나 메이크업에 에센셜 오일을 활용하거나 세탁, 청소, 탈취 등 살림에 활용한다면 일상생활 속에서 아로마 테라피 효과를 톡톡히 누려볼 수 있습니다. 흐트러진 감각을 일깨우는 향기. 자연에서 온 순수 한 방울. 애터미 오가닉 아로마 테라피로 당신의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해보세요.